안녕하십니까.
인사 권봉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사 좀 드리고 왔습니다.
도의원 후보 임창열입니다.
시의원 인사 권봉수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우리 최경희 회장님하고 같이 잘 해주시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임창열 도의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권봉수입니다.
임창열 도의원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네.
도와주십시오. 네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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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해드릴게요. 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
왔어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시의원 후보, 이건 도의원 후보, 입니다.
잘 좀 부탁드립니다. 여기 아닙니다.
도의원은 일 번만. 안녕하세요. 도의원 후보 임창열입니다.
시의원 후보 권봉수입니다. 명함 하나 드리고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시의원 권봉수입니다. 도의원 임창열입니다. <laughs> 하여튼 좀 보내주십시오.
네, 남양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할게요.
잘 보좌해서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시장 상인들하고 이렇게 에, 지금 소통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어려운데요. 앞으로 경기도에서 어, 소상공인들을 위한 이 많은 일을 해서 정말 에, 소상공인 중산층이 잘 살 수 있는 구리시를 만드는데 에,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뭐 다 힘든 상황이고요. 어, 방금 우리 임창열 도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경기도와 구리시가 어, 협력해서 우리 남양시장 골목 상권이 제대로 살아날 수 있도록 그런 협력 관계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가 호흡 맞춰서 꼭 상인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 만들어내겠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고맙습니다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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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